자, 이번에 해볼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 실험은 사무라이 마스터 대 슈퍼복서입니다. 자, 먼저 1대1 한번 해보도록 하죠. 1대1은 아마 슈퍼복서가 무조건 이기겠죠? 오, 근데 오, 잘 피해 되게. 오, 뭐야? 뭐야? 그렇지. 자, 과연 의외로 오래 싸웠어, 생각보다. 되게 금방 끝날 것 같았는데. 자, 한 명씩 사무라이 마스터를 늘려보도록 할게요. 2대1. 가격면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슈퍼복서 당연히 이겨야 돼요. 오, 피해, 막 피해요? 오, 저 날아다니는 거 봐. 자, 저 주먹이 안 맞고, 서로 꼈다. 근데, 아, 칼 놓쳤다, 쟤. 자, 컨트롤을 해서, 과연, 아, 그렇지. 역시. 역시 슈퍼복서. 강력해. 자, 추가해보도록 할게요. 사무라이 마스터 셋 대 슈퍼복서 하나. 아직도 슈퍼복서가 좀 더 비쌉니다. 오, 지네끼리 막, 뭐야, 이게. 약간 지네끼리 좀 부딪히는 게 많은 것 같은데? 오, 방금 때리는 소리가 정확히 났는데? 자, 좀 너무 자기네들끼리 싸우니까 바로 가격 맞춰서 싸워보도록 할게요. 6대1 시작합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. 이것 봐. 처음 공격을 못 맞추네. 아, 끝났어. 뭐야. 뭔가 이상한데? 너무 빨리 끝났는데? 너무 지들끼리 죽는데? 하나, 둘, 좀 이렇게 띄엄띄엄 놓자. 이러면 또 완전 다르겠죠? 이러면 좀 괜찮겠지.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좀 뭔가 싸울만 하는 것 같은데? 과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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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끝난 것 같다. 되게 못 맞추네. 끝났네요. 사무라이 마스터를 좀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2배. 6,000원 대 3,000원 갑니다. 과연? 공격력이 높아가지고 사무라이 마스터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역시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좀 차이가 많이 났어, 이거는. 한 요 정도? 요 정도면은 슈퍼 폭사 이기지 않을까? 자, 다 들어옵니다. 둘러싸였어요. 자, 오, 오, 대박. 야, 잘 싸우는데?
이게 어떻게 노느냐에 따라서 또 확 틀리네. 자, 갑니다. 과연. 그렇지. 자, 둘러싸였습니다. 오, 제대로 꽂혔는데? 칼 제대로 꽂혔는데? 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좀 거의 비슷한데 아슬아슬하게 슈퍼복서가 좀 더 세네요. 한 둘 정도만 더 추가하면. 그치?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가 또 중요해요. 그렇지? 오, 이번엔 또 뒤에 잘 넣었어, 되게. 자, 과연 이번엔 과연? 과연? 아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야, 하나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. 자, 다시 3,000원, 3,000원 하면은 또 슈퍼폭스가 이기면 이거는 되게 신기하다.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도 차이가 나네요. 아, 이것도 또, 우와, 신기해. 딱 하나 차이로 크게 차이가 나는구나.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은데도 결과가 확 바뀌죠? 과연? 과연? 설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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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 슈퍼복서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